네, 안녕하세요. 만들기샵의 천사예요. 오늘은 한번 사탕 두 개 먹방 후기를 한번 찍어볼 거예요. 어, 먼저 오늘 먹어볼 어, 사탕은 요 맥주맛 사탕, 요 맥주맛 사탕이고, 그리고 이 발, 발바닥 가루 사탕이에요. 이거는 Big Foot Sour Powder and Lollipop이라고 하네요. 이건 포도 맛으로 제가 한번 오늘 사봤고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먹으라고 돼 있네요. 먼저 빨고 가루 찍고 다시 먹고 먹고 가루 찍고 먹고 가루 찍고 먹고 이런 식으로 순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거 두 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먼저 먹어볼 사탕은 네, 이 박하마, 아, 박하맛, 이거 맥주 사탕 한번 먹어볼거, 먹, 먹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요. 네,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맥주처럼 생긴 거는 맥주처럼 생겼어요. 음, 맥주처럼 생겼고 위엔 거품 이렇게 하얀 색깔 있고 어, 이렇게 노란 색깔 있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흰색 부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흰색 부분은 뭐라 해야지 맛이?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인데 이건? 노란색은 음, 약간 파인애플 맛? 비슷한데요? 어우. 아니, 흰색 부분이 약간 톡톡 튀는 맛이 있네요. 음! 이게 혀가 데이고 있으면 음, 되게 따갑다 해야 되나? 되게 톡톡톡톡톡 뛰는 건 비슷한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는 점, 십 점 만점에 점수를 주자면 팔 점? 팔 점 드릴래요. 음, 어, 맛도 괜찮고 되게 톡톡 튀는 느낌도 있으면은 이 정도의 맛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요번 먹어볼 거는 요, 요 사탕이고요. 발바닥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다 먹었어, 친구들.
<laughs>
많이 먹었다 진짜.
네, 안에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고 안에 사탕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털어주시고
어?
이렇게 묻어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영화 끝난 것처럼? 알았어.
음,
첫 번째 진출자는 바로
그럼 자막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마.
음,
어?
이분 정말 잘했죠. 감동도 있었죠. 전율도 있었죠. 바로
되게 상큼해요. 음, 발바닥은 많이 먹어봤는데
그런 거 사 먹지 말라 해도.
이거 이 발바닥 가루를
야, 누구지?
음,
조현빈, 임창정, 소주 한 잔.
아, 아.
네, 일단 먼저 생김새부터 설명드릴게요. 생김새는 발바닥 모양이고요. 발가락은 네 개밖에 없고요.
그런 거 사 먹지 말고 엄마 몇 번 얘기했어?
아, 발가락 다섯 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성아.
여기 발바닥이고, 네, 이렇게 발바닥 모양으로 생겼고요. 진짜 이렇게 걸어갈 느낌이고, 음, 그리고 안에 이렇게 가루는 흰색이에요. 맛은 포도 맛이 나고, 음, 괜찮은 것 같, 괜찮은 것 같아요.
이승환이.
음, 괜찮은 것 같고 맛이 괜찮고요.
맞지, 이승환?
음,
이승환 야구 노래 잘하더라.
네, 포도 맛이 나거든요.
김영화 씨는 무대 왼쪽으로
이거는 포도, 포도, 복숭아, 콜라 이렇게 알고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 전 포도가, 포도를 제일 즐겨 먹는 편이고 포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예상 쿨.
이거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릴게요. 이 맥주맛 사탕보다 덜한 게 맥주맛 사탕 이렇게 톡톡 터지는 느낌도 있고 맛있고 처음 먹었는데 되게 많았거든요.
쿨도 그지? 비싸지 않나?
근데 얘는 음, 가루가 있긴 한데 색다르게 어, 맛이 좀 그렇게 처음에 좀 시큼한 맛이 있어서 좀 시큼한 맛을 별로 개인적으로는 싫어해서 음, 이걸 개인적으로 이것보다는 앞으로 맥주맛 사탕 이거를 즐겨 먹을 것 같아요.
쿨 할머니야, 아까 무슨 빨간 옆에.
네, 이거 다시 여기다 넣어서 보관을 하겠습니다.
얘 말이야. 얘도 잘해요.
네, 이거 좀 테이프로 좀 붙여주고 올게요. 이렇게 테이프를 뜯어주었고요.
그, 왜 들으라 그러고, 아무튼.
음,
이거 뭐 얘기했어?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그쵸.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나중에 먹으려고 보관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상 어, 만들기샵의 천사였고요. 어, 이거 사탕 후기 찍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이제부터 먹방 후기 이런 거 많이 찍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무엇을 했으면 좋을지 댓글로 다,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만들기샵의 천사였습니다. 안녕!